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토코TV 쇼츠 영상이 전세가 경악하고 디즈니, 애플, 넷플릭스 삼 사 투자 확정! 드디어 이제 저희 닥터케이 동방석에 앉는 건가요? 그런데 이수 언니는 이제 뭐 낚시 다녀올게 육십만 뷰 찍고 하연 씨는 <laughs> 혼자 왔어요 삼십만 뷰 찍었는데 저는 이제 춤추라고 해서 춤췄더니 <laughs> 진짜 뷰밖에 안 나와가지고 저만 진짜 너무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저만 너무 미워하는 닥터케이 나오세요. 나빠요. <laughs>
<laughs> 아니 뭐 떡밥 연구소도 아닌데 나오긴 어딜 나와.
네.
내가 그 소민 씨 좋아하는 거는 다 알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 알고, 그 다른 이 저 쇼트 영상 하나만 막 머리를 쥐어 짜내야 돼.
음. 네네.
근데 소민 씨를 딱 보면은 그냥 바로 반해버려. <laughs> 바로 눈이 하트가 돼. 그래가지고 그냥 단독샷으로 이렇게 춤만 춰도 백만 뷰 가겠다 그랬는데 아직 그 사람들이 방소민의 미모를 모르는 거지.
어. 어. 음.
언젠간 걔도 백만 뷰 갈 거야. 국민체조.
그럼 <gasps> 저도 나중에 이제 파리 가나요?
<laughs>
아이유 같던 거?
그렇지. 어.
오!
저는 이번 쇼츠 영상에서 거의 남주를 <laughs> 독차지하고 딱 했는데 저는 왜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을까요?
네.
미운 닥터케이.
<laughs> 왜 오늘 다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미안해.
미워. <laughs>
그러면 미안해. 사실 쌍형이 김희수가 백만 여배우가 아니고 쌍형이 거기에 분량이 더 많거든.
네.
응?
그쵸, 그쵸.
분량이 더 많고 또 김하연 나온 것도 많고, 그래서 이백만 뷰 사나이야. 당신 어디 가, 다니면서 나쁜 짓 하고 다니면 안 돼.
오.
큰일 나. 다 알아봐.
오.
그러니까 낚시 계통만 알아보는 게 아니고
<laughs> 아직까지는.
오.
일반인들도 저 사람 어디서 많이 본 사람 아닌가 그러다 아 맞아 이불 쓰고 신난다 한 사람이지 딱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이제. 오.
조심해. 그리고 내가 미안한 김에 소개해 줄게.
네, 네, 네.
저는 쌍형이 미리 이렇게 될지 알고 이 사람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월드스타 쌍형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 이백만 뷰를 넘는 남주 쌍형입니다. 저는 좋은 감독님과 좋은 여배우가 쫙 판을 깔아줘서 그 자리에 전 젓가락 두 개만 딱 올려놨는데 이런 영광까지 주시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 <laughs> 와.
아, 나 답, 남주답다, 남주다워. 이 이백만 사나이 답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오늘 우리 셋만 나온 게 아니고 초대 손님 한 분 모셨어요.
음. 맞아요. 헉, 누가요?
초대 손님 한 분인데 이 사람은 내, 이 사람도 이규정처럼 내가 별명을 내가 지어줬는데 이 사람은 붕어인데 불이 막 나와.
네. 음, 네. 음.
그럼 뭐겠어?
음. 불꽃.
어떻게 한 방에 맞춰?
<laughs> 그 전에.
<laughs> 아, 봤지? 그 전에?
<laughs> 네.
어. 자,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불꽃, 불꽃, 불꽃 붕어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불꽃 붕어입니다. 아, 제가 여기 일 년 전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어천지에서 어, 많은 좋은 추억을 쌓고 갔는데 또다시 좋은 추억을 쌓고 가라고 다시 불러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불꽃 붕어가 좀 떨기까지 하네.
아. <laughs>
<laughs> 아니, 어천지하고 불꽃하고는 무슨 특별한 인연이 있나 봐. 어? 참고로 저희 그 불꽃 붕어가 당진이야, 당진.
네. 어, 당진?
뭐, 당, 충남 당진.
<gasps> 엄청 멋있었네요.
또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좀 가까운 데로, 이제 가까운 데로 고잔이나 요 근처에서 할 때 모시려고 그랬는데 또 어천지가 됐어.
네. 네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어천지에 나왔는데요.
어.
어천지가 완전히 틀려졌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음.
지난달에 낚시춘추의 기사가 토종터로 변신한 어천낚시터, 그래서 이제 오늘 와봤는데 좌대하고 장조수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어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이, 이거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소개 나가겠지만 무려 좌석수가 거의 육백 석에 이르는 국내 최대의 유료 낚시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와. 네. 네네.
자, 쌍형 어떻게 낚시를 해야 돼요? 여기서는 우리
오늘은 이 어천지가 토종토로 전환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 예, 오늘은 토종토를 잡아보는 컨셉으로 한번, 아, 예, 토종붕어를 <laughs> 잡아본, 토종붕어를 잡아보는 컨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종터를 잡아? <laughs> 음, 자, 그러면은 붕어가 많이 나오지는 않을 거
왕.
예, 그렇겠죠.
아니에요.
예.
그리고 아침에 또 사장님한테 팁을 알아봤더니 그 피딩 타임이 새벽 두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정확히 바뀌어서 왔어 또 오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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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그래서 어천지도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저 일박 이일로 저 미녀들하고 데이트할 때 어천지도 목록에 끼워 넣었다가 여기서는 칙칙이 돼.
네. 오, 좋아요, 여기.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데.
어, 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일박 이일 하는 걸로 하고, 하여튼 오늘 최선을 다해서 토종붕어 사자급으로
음, 네.
네.
어, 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불꽃붕어 형님이 잡아주실 겁니다.
어, 원래 사자, 사자 저 귀신이니까
네.
어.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낚시하러 갈 건데 소민 씨 뭐 준비한 거 있지?
오. 네, 오늘은 <laughs> 오늘 소녀시대.
<laughs> 어, 어유 오늘 씩씩하게 일어났네.
<laughs>
바, 바로 일어나면 준비했나 봐.
아, 오늘?
그 전에는 일어나라 그러면 뭐 쩌네 저쩌네 말이 많았거든.
아, 꽁시렁꽁시렁 했는데.
<laughs> 어? 어, 어, 근데 그냥 바로 일어나.
꽁시렁꽁시렁, 그죠? 약간. 아, 오늘은?
자, 그러면은 소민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어, 케이티엑스도 지나간다.
어, 할까요?
어, 어, 음.
해티 지나가는데?
<laughs> 음.
해요? 소원을 말해봐. <laughs> 몰라요?
아, 알아, 알아.
몰라요?
근데 케이티엑스 지나가는데 좀 이따 하는 게 낫죠.
음악 깔아주실 거 아니에요?
괜찮아? 아, 괜히, 괜히 건드렸다.
다시?
다시 해, 다시.
다시? 소원을 말해봐. 안티니 와, 붕어 잡으러 가자!
아니, 소민 씨 몇 살이야?
<laughs> 네?
내가, 이게 내가 저 걸그룹을 소녀시대까지로 딱 끊었는데 이거 나, 나도 할 줄 알아.
네. 네.
몇 살이야, 근데?
<laughs> 아, 요즘 다리 길다고 자꾸 그러셔가지고 다리춤을 춰봤습니다.
어떻게, 아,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는 걸 해서 고마워.
<laughs>
<laughs>
구독! 안녕하십니까, 방소민 기자입니다. 오늘은 국내 최대 유료 낚시터 어천낚시터에 나왔습니다. 어천낚시터 전문 해설가 저희 비닥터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아유, 방송 기자님, 어유, 이렇게 길어요.
안녕하세요.
엄청 기시네요.
네. <laughs> 아, 네, 모델입니다.
원래 모델이신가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보게 되네.
네.
너, 너, 너 높은 데 섰나? 내가 똑같은 데 섰는데 이래.
네.
아니, 근데 저하고 왜 깔을 이렇게 맞추셨어요?
어, 오늘도 높은 거 신어가지고. 그러니까 커플룩 오늘은.
어. <laughs>
<laughs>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아, 알겠어요.
<laughs> 여러분, 이 비닥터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방소민이 저한테 기댔습니다. 이거 내가 시키지도 않은 거잖아. 시키, 안 시킨 거야.
네네네.
자, 오늘은 어천 낚시터에 나왔는데, 어천 낚시터가 엊그저께 낚시 춘추 보니까 토종 붕어터로 바뀌었다고 나왔어요.
네. 네네네. 네.
부, 부, 무려 주 삼 회 계속해서 토종 붕어를 방류를 하고 있어.
음, 네, 네.
그래서 양이 잡히는 대로 계속 방류를 해서, 그 전에는 뭐 떡붕어탕이었다가 뭐 이런 소리가 있었는데, 완전히 토종 붕어터, 거기에 이제 뭐 잉어하고 향어는 좀 있겠죠.
네. 음, 네.
그거로 바뀌고, 그 다음에 신형 장교를 하고 신형 좌대를 놔서 무려 좌석이 건 육백 석, 오백팔십 석 정도 나오거든요.
네. 음. 와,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소개해드리러 빗닥터가 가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오!
자, 방 기자님, 이쪽은 구형 잠, 장교예요.
네.
이렇게 있는 거 장교라, 이게 다리처럼 돼 있잖아.
어.
장교인데 요게 이제 하나 있었어.
네, 네.
이렇게 장교가 하나 있었는데, 다음에 이제 신형 장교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네.
그 다음에 신형 장교가 요쪽입니다. 요쪽이 여기 하나, 둘, 또 저쪽.
네, 네, 네. 음.
그래서 이어 붙이면은 신형 장교까지 해서 이제 장교가 총 세 개인데, 장교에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삼백 석 정도 돼.
네. 네. <gasps> 오.
그러니까 보통 낚시터가 크다 그러면은 삼백 석 정도 되는데, 그 장교에만 앉는 게 삼백 석이에요.
네네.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보시면은 쭉 노지발판이 이렇게 있어. 노지발판이.
오, 네.
노지발판이 이렇게 쭉 있죠.
네.
노지발판이 무려 백팔십 석이야.
헉, 와.
그럼 다 합쳐서 몇이지?
사백팔십 석.
헉!
사백팔십 석이에요.
엄청 많네.
어, 사백팔십 석.
네네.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사백, 사백팔십 석까지 봤잖아요.
네.
그 다음에 방가로가 이십 석이 돼.
네.
방가로가.
오, 네.
방가로, 어천지 방가로는 유명하거든요. 이렇게 편안하고 뭐 고기도 구워 먹고 놀 수 있게끔 돼 있어서.
네네. 네.
이쪽이 구형 방가로입니다. 우리가 쭉 봤던 거.
어, 네.
이렇게.
네.
바다, 꼭 바다 위에 떠 있는 기분이야. 보면 이렇게.
그죠? 오.
이게 이제 멀리 케이티엑스 지나가는 거 이렇게 보이고 그래서 요것도 바다 위에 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바다 위에서 떠 있는데 신형 방가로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헉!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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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형 방가로는 아직 공사 중입니다. 아직 오픈이 안 돼 있는데 곧
네, 네. 음.
어,
오늘 중에 다 될 것
네.
안녕하세요.
같아요.
반갑습니다. 아유,
와,
<laughs> 아, <laughs>
토코TV 팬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희 어천지까지 와주시고. 아, 제가 여기 일은 하고 있는데, 하여튼 제가 여기 좀 오래 다녔어요.
아, 아니 어천, 예.
정말 어천지
아, 예, 예.
음.
좋습니다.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야, 이거 기가 막히네.
와.
어? 이거 봐.
<gasps> 엄청 맛있어요.
와. 이 케이티엑스랑 다리가 바로 밑에네, 여기.
오.
어? 여기 앉아있으면 바다 위에 떠 있는 거지.
<gasps> 와, 네네네.
정말 좋네. 어? 뷰가.
네.
냉장고하고 전부 다, 다 시설 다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휴식, 휴식하면서 할 수 있고, 요 앉아서 딱 한번 바다 보는 것 같겠네.
음. 네.
그리고 어천지의 가장 큰 장점은 요 자리에서는 칙칙이 가능하다는 얘기지.
오. 네. 헉, 우와.
칙칙칙칙.
여기.
오, 오.
우와. 여기 앉아가지고.
칙칙, 칙칙한 다음엔 뭐해?
고기, 고기.
아니, 칙칙한 다음엔 뭐 해야 되냐고.
응?
어.
<laughs> 좋다, 여기 너무.
자, 요걸로 어천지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놀러 오십시오. 뭐야?
어, 엄청 크다.
잉어네.
아, 토종붕어예요.
어우, 이, 어우, 잠깐만.
따짜붕어.
왜 이렇게 커요?
뭔, 야, 이, 나 이런, 이런 거 처음 봤어. 와, 이 토종, 이거 뭐야? 거의 오자급이야, 이런 거는. 야, 대단하다.
<gasps> 직접 잡으시는 거예요?
아니, 어부들서 이제 수거를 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아.
어부들이 수거해 갖고 오면요, 저희가 날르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야, 고기 좋, 기가, 예, 예, 예.
여기서 일하시는 분인가? 아! <laughs>
와, 기가, 기가 막히다.
어, 엄청 커.
아, 아까 이쪽 칸에 있는 게 오자 아마 큰 거구나. 사자로.
우와.
어?
이야. 이야. 어, 계속 나오시네?
와.
<gasps> 이야.
어, 어떻게 이렇게 힘이 좋지?
자연산이.
내가, 아니, 자연산이어도 내가 토종붕어 넣는 걸 여러 번 봤는데, 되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바구니에다 이렇게 담는데 그냥 힘없이 들어가는데 이, 이 통에 이렇게 해서 힘이 센가 봐요. 산소로 해서. 어.
와!
계속 넣.
이렇게 해서 주 삼 회 부신다 이거죠?
예, 많이 들어올 때는 오백, 적게 들어올 때는 삼백.
아, 오백에서 삼백. 어. 그러니까 일주일이면은 일 톤 이상 들어가네요, 무조건은. 어, 삼백씩 들어가도 일 톤이니까.
구독! 오늘 사용할 집어제를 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종 붕어를 잡을 거기 때문에 우리 붕어들이 좋아하는 저희 옥수수로 우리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바람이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생방송이다, 생방송.
그래서 오늘 그래서 삼이삼인데 그러면 옥수수 어분 삼이랑 보리 이 그리고 물 삼, 이 정도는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한번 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안 잊어먹고 잘하네, 그래도. 완전히 저 번아웃이 돼갖고 아무것도 모르고 오는데.
몇 넣어요?
그럴 줄 알았어. 방금 얘기해놓고 그걸 뭐 몇 년요 그래.
삼이삼. 삼이삼.
오븐은 몇 개 넣는다고?
삼이요.
어, 뭘 물어봐. <laughs> 근데 저 본인들 저 기합 소리 들으니까 우리 아들 생각나서 눈물 나오려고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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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ying.
눈물 나와.
<laughs> 지금 뭐예요?
아, 빨리 어분 돼.
<laughs>
<laughs>
이병?
일병이지, 일병.
일병?
어, 휴가 나올 때 됐어.
어,
우리 소민방이 군대 계급을 잘 아는 이유는 남자친구 저 면회를 많이 갔다, 갔다 왔답니다.
공.
이제 나이가 스물네 살이어서 친구들이 군대 갈 나이야.
네.
자, 여기서 잠깐입니다. 삼이삼에 물 셋 넣고 이렇게 흔들어서 물 셋, 일단 어흥해서 한번 흔들어 보세요.
네. 아응. 아응.
<laughs> 요렇게 해서 물 세 개 넣어서 집어제로 사용하시면은 충분한데, 오늘은 얘를 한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네. 오.
얘를, 얘를.
저요?
어느 떡밥이든지 여기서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는 거는 최근 들어서 토코 카페뿐만 아니라 타 카페에서도 얘를 써서 집어 효과를 많이 봤다는 글이 많이 올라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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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얘를 오십을 나중에 한 다음에 살살 뿌려주셔도 되고 지금 뿌려도 됩니다. 엉 한번 합시다.
어. 아응.
자, 여기서 꿀팁은 뭐냐면은 오징어분이 오십이 들어가면은 물은
네. 아까 삼 된다고.
일 대 일로 넣으시면 돼요. 일 대 일로. 일 대 일로 넣으시면 딱 이렇게 배합할 때는 딱 맞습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삼이 삼인데 삼백 씨씨인데 오십이 넣었으니까 이백오십. 오십이 아니고 백을 더 넣으셔도 되는데 일단 오십만 넣겠습니다.
음.
그래서 물은 삼백오십입니다.
근데 오십.
엊그저께 문혜미 편에서 김하연 세계 신기록을 냈던 비장의 카드가 바로 이것입니다.
응!
그렇지, 오케이.
어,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어, 잡았다.
오, 나이스.
짜잔.
제가 밑밥을 엄청 줘놨거든, 그 집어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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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김하연이 세계 신기록.
헉, 저도 오늘 해주세요.
음, 여기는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토종 사자 나무 여신 등극이지 뭐.
헉, 음.
여신이야, 여신. 자, 요렇게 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사용할 떡밥은 어쩌다 한번 <laughs> 서울 시스터즈 이후로 최고의 자매인 우리 옥자매를 한번 배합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래서 옥수수 볼이랑 옥수수 어분이랑 이렇게 원래 백백백을 넣어주는데 <laughs> 넣어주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하고 십 분을 불린 다음에 저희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살살살살 보슬보슬하게 한번 뿌려주도록 할게요.
아유, 잘한다. 그렇게 해서 해보십시오.
네.
요렇게 고실고실하게 하면 좀 고, 밥이 고실고실해지고, 한 번에 하면 약간 찰져지기 때문에 고실고실하게 해서 쓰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네. 네. 넣어주고, 여기서 어음 주고, 물을
그래서 물, 물 이백칠십오 넣으시고요.
이백칠십오.
여러분, 토코 카페에 들어오시면은 토코에서 나온 배합비 최신 버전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 열여섯 가지, 열일곱 가지인가 되는데, 열여섯에서 열, 열여섯 가지가 저 캡처해서 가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헷갈리시지 말고 요렇게 해서 마음껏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네. 네.
그거는 그냥 우아하게 돌렸어야 되는데 손만 버렸다.
오케이. 네.
자, 십 분에 뵙겠습니다.
왜요? 제 정성.
음.
<laughs>
<laughs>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
짠! 이제 십 분이 지나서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보슬보슬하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날라가. <laughs> 나눠서
죽처럼 됐던 애들이
오, 이렇게.
무슨 기적에 무슨 묘약을 넣은 것처럼 고실고실고실해지기 시작합니다.
네.
에이에스엠알 오랜만에 한번 하자.
이거 바람 때문에 되려나? 옥수수. <laughs> 옥타미 에이에스엠알.
그만해.
이렇게 다닥 해야 되네. 원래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완성!